안녕하세요. 요리 레시피 시즌 투 박진아입니다. 영셰프와 함께 제가 직접 요리 만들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요리 레시피 투예요. 오늘은 아주 귀엽고 예쁜 여자 소녀 영셰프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아라고 합니다.
제가 진아잖아요. 사실 이름이 똑같은 줄 알았는데 그냥 진아래요. 이진아, 박진아와 함께하는 오늘 요리 레시피 시즌 투인데요. 오늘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아, 오늘은 양배추 리조또를 만들 건데요.
양배추 리조또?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 있는 재료로 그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리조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아, 왜 리조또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준비를 했을까요?
일단은 조리 과정도 복잡하지 않고 일단 거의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 거거든요.
아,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이걸 보시는 분들이 진아 어머니께서 이렇게 보시고서 아이고 우리 딸 잘 만들다 하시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네.
네, 그래서 오늘 진아양하고 제가 양배추 리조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네.
아, 오늘은 칼질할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뭐부터 할까요?
어, 우선 양배추부터 썰게요.
양배추부터. 네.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썰면 좋을까요?
채 써시면 돼요.
길다란 모양으로.
네. 그리고 이제 너무 긴 거는 한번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음. 네. 긴 부분은 절반 정도.
네.
진아양과 진아가 함께 자른 양배추를 <laughs> 넣어 놓을게요. 진아양은 요리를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년 정도 됐어요.
아, 이 년.
네.
국제대회 나가서 어떤 상 탔어요?
음, 태국 국제요리경연대회랑요, 말, 네, 말레이시아 국제요리 요리 경연대회를 나갔는데.
태국이랑. 떨고 있어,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얼굴 빨개지고 있어요. 주역군처럼 여기. <laughs> 네, 근데 잘했다고 들었어요.
네, 이제 태국에서는 동메달을 받았고요.
오.
이제 말레이시아에서는 전, 라이브로 은메달을 받고 전시로 금메달을 받았어요.
라이브랑 전시는 뭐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라이브는 직접 가서 이제 요리를 하는 거고요. 네, 전시는 이제 한국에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해가서
아,
네, 이제 그 나라 도착한 다음에 코팅을 해갖고 전시를 하는 그런 경, 네, 경영이에요.
아, 그런 것 차이도 있네요. 전 처음 알았어요. 지금 요리 경영대에 그런 게 있다는 게. 와, 아무튼 대단합니다.
네.
이 년 정도밖에 안 배웠는데 사실 더 오랫동안 배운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와, 대단하다고 원장님께서 얘기해 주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거 해볼까요, 그럼 이제?
네. 이제 마늘을 찹해 볼 건데요.
네, 마늘을.
네.
와, 매, 마늘의 매운 향이 확 올라와서 잘랐어요, 마늘을.
네.
그런 다음에 잘라야 될 게 이제 베이컨이 보이는데 맞나요?
네. 베이컨 이제 두 줄씩 잘라주시면 돼요. 안에 썰고 겹쳐주세요.
한, 뭐, 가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네.
그쵸?
이제 볶을 거예요.
볶을 거예요.
네.
음. 불을 올리고요. 먼저 뭐부터 할까요?
우선 이제 올리브유를 두르고 베이컨을 먼저 볶아줄 거예요.
네. 베이컨을요.
네.
음. 이게 좀 눌러붙을 수가 있어요. 그쵸? 정말로. 그래서 눌러붙지 않게 잘 해야겠어요.
조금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아, 바삭해질 때까지요?
네.
어.
양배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양배추 넣어도 될까요?
네.
양배추 한 이 정도 넣으면 될까요?
더 넣어주세요.
더 넣고 같이 이렇게 볶을까요?
네.
오. 근데 사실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때부터 시작했다는 건데 그때 한참 공부하라고 막 이제 많이 그러실 때잖아요.
네. 네.
반대는 안 하셨어요?
네, 딱히 그런 말씀은 안 하셨어요. 네.
없으셨고, 어, 그래서 후회는 안 해요?
네.
음. 그러면은 지금도 이제 요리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한테 조언 좀 해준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네. 나중에 저도 이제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이라도 이제 늦지 않았으니까 공부도 병행하면서 요리도 같이 하면은 더 진로에 대해서 더 가까워질 수도 있고.
오히려 더 목표의식이 생겨서 확고하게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어요.
네.
저는 아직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이제 화이트 와인 넣어줄 거예요.
조금 더. 화이트 와인은 왜 넣는 거예요?
아, 밑에 이제 들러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게 맛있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걸 하면서 이제 와인의 풍미도 살려주고.
불을 좀 높일까요?
네.
알코올을 확 날아가게?
네.
네.
이제 타임이랑
타임이랑 후추?
네.
이제 불을 끄고
네, 불을 끄고요.
버터 몽떼라는 걸 해줄 거예요.
아, 타임의 그 허브 향에 후추에 약간 그 뭐라고 하죠? 느끼함을 없애주는 향에 버터의 이 달콤한 향까지 딱 섞이니까 어, 진짜 이것만 해도 맛있는 반찬처럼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니요, 이제 쌀을 볶아줄 거예요.
아, 쌀을. 근데 이게 불린 쌀인 거죠?
네, 불린 쌀이에요.
얼마나 불려놓은 거예요?
한 1시간 정도 불려놨어요.
아, 물에다가 딱 다 담가서 한 시간 정도.
네. 네.
이제 넣고 또 볶나요?
네, 이제 마늘부터 볶을 거예요.
아, 마늘. 네, 마늘을. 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진아양 불을 지금 좀 껐거든요?
네. 네, 다 됐네요.
다 된 거예요?
네, 이제 이거 넣어줄 거예요.
넣어볼까요, 그럼? 네. 불을 저는 지금 껐는데 살짝 켤게요.
네, 제일 약불로 켜주세요.
양배추랑 베이컨을 볶은 거를.
네.
근데 이게 진아 양이 먹어보고 이제 됐어요 라고 하긴 했는데 밥을 그럼 다 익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면 되는.
네. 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제 밥이 약간 알단테 상태가 됐을 때
알단테? <laughs> 알단테가 뭐죠? 알단테가 뭐예요?
약간 쌀알을 씹었을 때 약간 덜 익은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덜 익은 듯한 느낌.
네.
아, 완전히 익는 게 아니라 살짝 덜 익은 듯한 그 알단테 상태로 하, 해야지?
네.
맞네요. 그래야 지금도 또 볶으니까.
네. 이제 농도만 맞춰주면.
치킨 스톡을 개, 그래도 많이 넣네요, 생각보다.
네.
오늘은 불과의 전쟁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우리 계속 불 앞에서. 여름이 아닌 게 감사합니다. <laughs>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너무 많이 붓다.
네. <laughs>
아니 이게 앞으로 쏠, 쏠렸어. 어떡해. 괜찮아요? 그쵸? 네. 또 만들어 봤는데 저 진짜 오늘이 제일 걱정되는 날이 어떡해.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도 완전 흥건하게 담았겠구나. 이름 지었어 나.
뭐예요?
올리브유에 빠진 리조또. 어때요? <laughs> 그죠? 걱정은 되지만 우리가 또 먹어봐야죠.
네.
맛을 먹어봅시다.
네, 맛있을 거예요.
베이컨이랑 베이컨이랑
<laughs> 맛있어요.
<laughs> 왜요? 어떤데요? 원래 리조또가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좀 쉽게. 네.
음, 베이컨하고요, 양배추하고요, 그 고유의 맛들이 다 살아있어요.
음,
살아있고 밥이 제가 아까 제 거 먹으면서 이게 맞나요? 물어봤잖아요.
네.
밥이 익은 정도가 달라요. <laughs> 엄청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 맛있고요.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음, 밥 안에서 치즈도 막 녹는 그 맛도 나고요. 그 제가 양배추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 양배추의 사각사각함이 있어서 느끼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우리 다음에는 진아양하고 고기?
네.
스테이크?
네.
다음에도 불의 전쟁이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또 진아양하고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